지구상에 존재하는 벌레란 벌레는 다 들러붙네 아주 중간에 혹시 씨가 있으면 빼. 야 맛있다. 달콤하지, 되게 음. 좋았다참 어, 어, 어. 가성비 안 좋은가, 애기야. 음. <laughs> 맛있어? 응. 음. 음. 달다. 아, 맛있네 음. 아, 아파. 이좀 해줄까 아직. 즐거운 파티 맛똥산 이거 뭔 노래더라 그게? <laughs> <laughs> 음? 맛있음 <laughs> 이거 피자 바로 진짜 맛있어. <laughs> 야, 이거 이게 짱이다. 그냥 초코보다 이게 더 맛있어. 그래요? 음. <laughs> 음. 야, 이게 짱이네. 음. 어때 맛있어? 응. 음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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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었네 세상에 나. 남지 않겠네. 어. <laughs> <딴. 짠. 웃음> 아, <뜨거. 웃음> 음, 음, 아이고 맛있다. 음, 뭔가 그러니까. 페퍼 맛에. 음. 수스를 응. 찍어요 어, 너가 찍어 먹을 거다 준비하는 거야, 갖다가? 세상에나 다 키웠다, 응? 스스로 소스를 준비하는 나이가 되었구나 요 빵이, 이게 구워 먹으면 제일 맛있어서 박스방이 1년을 노래 불렀어 이빵에 <laughs> 엄마, 잼도 갖고 왔지롱 그 잼오래오잼 갖고 왔지롱 음, 음, 맛있어? 빵. 빵 맛있어. <laughs> 맛있어? 음. 음, 빵. 빵. Cheers. Oh, cheers. 한개 반이 딱이야. 잘 만들었네. 인스턴트도 잘해. 음. 음. 아니, 딱 맞게 싶었어 진짜. 네. 음. 내가 당신 위에다가 찬물을 위에다가 좀 얹었어. 아 그랬어? 그런 세신 음. 음 먹기 딱 좋지? 음, 하우 미 음. 남다른 서비스를. 음. 음? 이어아거라 빵좀더 구워줄까? 아, 그 육개장? 응. 음. 어, 그래, 한 그릇 줘. 응. 음. 아, 이한 그릇 하실래요? 그 맵다, 이거. 그, 근데 그게 있었어. 유성 고추기름 같은 거. 그 있었어. 곧 어떠니 매콤하네, 아 아니 다른 말 있다. 음. 나가고 싶어. 우와. 어. 예, 예. 음. 허. 맛있고 눈매워. <laughs> 스모스랑 레드는 정말 잘 어울려. 좋다. 어진데 유적지 같은데 유적지 어? 근사한데 <laughs> <다리>, 어, <laughs> <no>. 어, <no. 웃음> 이 뭐야 이게 어, 이거는 응. 버이고아그뭐 <laughs> 다 쪄버려, 다 해버려. 뭘 고민을 해? 다 해, 다 해. 아, 으, 아, 예, 유유유, 유컴이요, 유컴이요. 기가 막혀. 이야, 너무 맛있어요. 기가 막히죠. 메요, 어? 등갈비를. 아, 돼지 등갈비. 자, 너가 너가 위로 가. 차라리. 에잇. 간장 잼. 남은 거 쌈장. 막이 뭐 정도.

이거는 화이트 뜯고 싶은 맛인데? 와, 오, 그렇다고 근데 우리가 줄은... 양념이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인기가 많을 줄이야, 줄이야. 어휴. 음. 네. 아, 아, 이게 이렇게 돼? 뼈푹 나왔으니까 다 됐습니다. 됐어 됐어 소주를 바꿀 걸 그랬나? <laughs> 어때? 맛있어? 음. 어때? <laughs> 먹고 더 먹어요 그래 먹고 더 먹어 어묵 엄청 많아 엄마 음. 어디? 어! 이고이고이고이고이고이고이고 에휴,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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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잘 먹으니까 좋다. 이거 이거 잡사밥. 소 거. 맛있어? <laughs> 음, 맛있었던 거. 그게 맛있었던 거? 네. 그래. 아. 음. 음. 이거봐너 페어링이 너무 잘 돼. 응? 음, 그래? <laughs> 이게 한식이랑 서양 술을 아 같이 먹는데 게 페어링 한다는 게 되게 웃긴데 너무 맛있어. 아니, 이 살을 언제 다 빼지? 곤약밥. 곤약밥 먹으면서 빼야지 뭐. 음 너무 맛있어. 아자잔. 어머 세상에 너무 맛있어 어떡해? 또 그만 먹어. 진짜 맛있지. 음. 아 김치는 도울 뿐. 응? 음. 아 너무 맛있어. 이거 어, 야. 진짜 맛있지. <laughs> 어 뭐가 이렇게 뜨거? 뜨거 뭐, 뜨거웠어? <laughs> 뭐, 뭐 어디 비명 소리가 들려서 핫도그 소리가 나고 이 가엽더라. 뭐해? 자다 아, <laughs> <차다> 일어나서 <laughs> 아유, 너무, <귀여워>. <laughs> 너무 주입식 교육 아니야? 아니야 얼마나 내가 어. 음 옆집 아저씨 통나무 배달받았어 지금. 어, 그래? 음. 음. 오 무슨 색이야, 이마 그린이야. 그린이야? 30분 정3 0아 30분? 그래? 그렇게 오랫동안 Be 이렇게... Yeah. 어, 저, 저, 저 그린 이쁘다. 어, Cor问... uh, 저 블루 oh, blue, 보여, blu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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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루. 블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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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루. 엄청 이쁘다 컬러. g r 는 all the way to purple이죠. That 거안 이거 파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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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 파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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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 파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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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 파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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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맛있다, 베이컨? 장작불 베이컨. <laughs> 장작불 베이컨 또. 아, <laughs> 이거 못 따라가지. 역시, 모닝 맥수지. 하... 스몰스도 먹어야 되는데, 음, 완전 맛있어. 정말 좋은 캠핑이었다. 이번 거 제일 재밌게 논거 같아. 이번 캠핑은 이제 두루두루.